아려랑 유튜브. 안녕하세요 여러분, 아려요. 오늘은 이 나인봇을 소개하고 그리고 제가 한번 이걸 타보려고 해요. 재밌겠죠? 박수를 칠 수가 없어요. 왜냐면 이 보호대 때문이에요. 근데 왜 제가 이 보호대를 착용했느냐? 제가 이렇게 타면은 혹시 넘어지면은 제가 다칠 수 있으니까 이렇게 헬멧과 보호대를 착용했어요. 여러분들도 꼭 탈 때는 헬멧과 보호대를 꼭 착용하셔야 돼요. 왜냐면은 안전은 소중하니까요. 그럼 바로 소개하고 타보러 갈까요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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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히, 히, 야, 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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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가자. 켜는 법을 먼저 알려드리겠습니다. 이 버튼을 누르시면 짜잔! 이렇게 배터리가 나오면서 이렇게 켜져요. 이번에는 나인봇을 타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먼저 한 발에 올린 다음 계단 오르듯이 이렇게 하시면 돼요. 그리고 내릴 때는 뒤로 이렇게 내리시면 돼요. 나인봇을 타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한 발 올리고 이렇게 한 발을 더 올리면 돼요. 계단 타듯이요. 휴. 내리실 때는 이렇게 한 발을 내리고 이렇게 한 발을 내리시면 돼요. 방향전환 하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방향전환은 여기 가운데 있는 이것을 이 허벅지로 슈 원하는 곳으로 이렇게 밀어주시면 양쪽 면으로 이렇게 돌아가요. 슝, 슝, 슈, 슈, 앞으로 직진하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앞으로 직진하는 방법은 이렇게 몸을 이렇게 몸을 숙여서, 그런데 그런데 너무 긴장을 해서 이게 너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. 그냥 살짝 굽히듯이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 이렇게 X, 이렇게 O, 오케이 자세고요. X 자세. 자, 이번에는 뒤로 가는 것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뒤로 가는 부분, 오, 이걸 뒤로 몸을 뒤로 하시면은 슉 하고 가. 오, 오. 이럴 때가 너무 무섭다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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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긴장을 하면 안 돼요. 어떻게 하냐면 이러 이렇게 하시면 돼요. 배를 이렇게 배를 앞으로 내미셔야지 잘 돼요. 히. 오, 차 온다. 비켜라. 뒤로 가볼까요?
슈. <laughs> 아, 맞다. 안전보호대 차고 있었지? <laughs> 음, 차오니까 안전한 곳으로 대피. 그러면 다 알려줬으니 그럼 신나게 한번 달려볼까요? 출발! 구당탕 구당탕 구당탕. 이번에는 이 하얀색 줄을 따라가면서 커브 돌기를 한번 연습해보겠습니다. 그러면은 다시 전원을 켜고, 아이고, 출발!
오, 좋아.
이번에는 다리로 한 바퀴 쭉 돌고 오는 거와 저거 뭐지? 나, 나인볼을 타고 쭉 나, 나인봇을 타고 한 바퀴를 쭉 도는 거랑 어떻게 더 빠르지?
나인 볼이 아니고 나인봇.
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럼 먼저 다리로 한번 해볼게요.
시작.
자! 여러분! 어찌야?
사십일, 사십일 초.
사실 자 이번엔 나인보. 잠깐만 쉬었다 가자. 이게 뭔 일이야? 아, 나는, 나는 한 시간 삼십 분 걸리는 줄 알았어. 나인보 출발하겠습니다.
오케이, 시작.
이야!
이거 되게 빠르다.
몇 초야?
오케이, 이십오 초.
여러분! 다리로 걸은 것보다 더 빨라요. 아, 근데 중요한 건 하나도 안 힘들다는 거예요.
오케이.
<laughs>
자, 자.
야,
야.
이거 구멍이 없어?
<laughs> 여기 있어.
어, 알았어. 아이고, 여기 없어.
<laughs>
어! 야, 이게 어딨어?
아빠다. 알겠어.
어.
Round two.
아, 이게 아빠 거, 이게 내 거.
오케이, 자. 아!
<laughs> 아, 괜찮아. 칼 두 개.
<laughs> 오케이.
<laughs>
자, 어, 자.
좋겠.
Round three.
자, 테이블 밀지 마. 오케이.
나 먼저.
와, 너 뭐야?
<laughs> 아, 나 그.
야, 나 지금 첫, 첫 방에 됐어.
<laughs> 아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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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, 다시.
Round four.
오, 다행이다. 설마 여기 아니겠지?
야. 네?
세 개, 세 개, 세 개.
야, 이거 나 아니야, 이거? 아, 아니다.
나 아니야.
뭐야?
<laughs>
나야 또? 아!
정수하세요. 맛있어. 야, 내 거보다 못 날린다.
우와, 아리 엄청 빨리 가는데? 너무 빠르다, 아리야.
나 살살 타고 있는데. 딱 들었어. 딱 들어. 투명 의자를 해볼게요.
자, 지금까지 제가 여러분들께 나인봇을 알려드리고 제가 나인봇을 한번 신나게 타봤는데요. 마지막에 투명의자 너무 허벅지가 아팠어요. 예, 예, 여러분들은 하지 않길 바래요. 이거 투명의자 너무 아파요, 무릎이. <laughs> 아, 여러분들도 기회가 되시면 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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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꼭 이걸 한번 타보시기 바래요. 너무 간편해요. 대신 투명 의자는 하면 안 돼요. <laughs> 왜냐면 허벅지가 너무 아프기 때문이에요. 너무 아파요. 그럼 다음 영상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올게요. 그럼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꼭 눌러주시고요. 그럼 바이! 안녕!
아려랑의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구독장이 나오면은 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.